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비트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비트럼 너무 좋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게 된다면은, 야, 얘는 현재 위치에서 갑자기 튕겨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겠다, 이렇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 가지 근거들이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뭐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궁서체입니다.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4월 반감기를 눈 앞에 두고 있다 보니까요. 시장 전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해서 현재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었냐? 24년 3월 25일 월요일 오전 10시 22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폴리메쉬 555원에 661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가격 계산해보면 조금 더 크게 올라가서 19% 정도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종목을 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소개할 수 있게 되었냐? 최근 시장이 되게 조용한 순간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는 STO, RW 계열의 대장이었는데 혼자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이 겪어봤잖아요. 시장 전체가 올라가기 전에 나 혼자 먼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시장이 좋아지게 되었을 때 대장으로서 가장 앞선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한다. 가뜩이나 핵심 테마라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러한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어버리게 된 겁니다. 거기에다 차트를 딱 봤더니 뭐가 보여지게 되었냐면, 큰 틀로 봤을 때 현재 위치는 박스권 하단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꾸준하게 거래량이 붙으면서 방향 자체를 바꾸려는 이러한 시도가 보여지게 되려는 이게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 추세를 바꾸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말씀드렸던 661원 그대로 돌파하더니 현재는 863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음만 놨더라도 15% 달성이 완료가 되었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죠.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 24년 3월 22일 금요일 오전 11시 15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이캐시 0.072원에 0.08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 상승을 하게 되더니 가격적으로 0.108원까지 계속 올라가고 지금도 높은 위치에서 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최소치로 나오게 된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것이죠. 그러니 그동안 혼자 매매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잘 봤다, 덕분에 좀 만족스럽게 끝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 이더리움 레이어 2 점유율 1등 종목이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더리움의 레이어 2들에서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냐면요. 덴쿤 이후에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결국 이쪽의 사업이 잘 된다라는 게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요. 디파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TVL 데이터가 전체적으로 400억 달러를 돌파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비트럼만 얼마의 액수를 차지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174억 달러. 하나로 보면은 대략 한 20조 정도가 아비트럼에 맡겨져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장사가 엄청 잘 되고 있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해서 실제로 현재 실시간 차트를 한번 보잖아요. 그럼 뭐가 보여지고 있냐면 바닥을 찍고 이런 식으로 머리가 들리고 고점을 차근차근 뚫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제자리네. 야, 그러면 이거 데이터는 올라가고 있는데 가격만 제자리라면 어찌 보면 현 시점을 저평가라고 평가를 할 수도 있겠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고래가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간다든가 아니면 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가능성은 더더욱 커지면 커졌지 줄어들지는 않겠죠. 했을 때 보여지는 것. 업비트만 하더라도 입금량이 급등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왜? 이제는 돈 되는 순간이 왔으니까 올라갔을 때 매도하려고 미리미리 준비하려는 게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해서 해외 다른 거래소들도 비슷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항상 이건 호재다 라고 평가를 받아가지고 아비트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좋은 소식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쌍바닥 이후에 이전에 있는 고점, 여기 저항을 돌파하면 이때부터 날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최소 목표는 저는 이 전고점이고 그 이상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가지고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조금 더 디테일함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제가 또 준비를 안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조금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아비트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일단 내부 데이터 보는 거. 결국 이것 때문에 급등 나오는 거거든요. 입출금 얼만큼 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올라갔을 때 1차적인 저항 뭘 봐야 되며 매도 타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딱딱 보시면 매수하신 가격이 위든 아래든 이거 이용해서 잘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대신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하는데 정말 큰 도움 됐다라고 하면요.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시장 전체가 올라가고 있는데 내 종목만 조금 느리다 하면은 아쉽잖아요. 그렇다라고 해갖고 이걸 손을 놓고 가만히 두고만 볼 수도 없고 해서 저는 여러분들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어떤 거였냐? 24년 3월 25일 월요일 오전 10시 22분에요. 폴리메쉬 555원에 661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는데, 근데 가격 계산하면은 한 19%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조금 잘못 적었어요. 그런데 왜 하필 폴리메시였냐? 요것만 조금 설명드리면 이제 얘가 STO랑 RW 계열의 대장 테마 종목인데, 근데 최근에 시장이 조용했을 때 나 혼자 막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요즘 시장을 통해서 많이 겪어봤잖아요. 시장이 조용했을 때 나 먼저 올라가는 종목이 있다면 시장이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홀로 올라간 종목들이 이제 대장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훨씬 더 큰 파급력을 많이 보여주곤 한다. 사람들이 주목하던 핵심 테마였는데 이러한 움직임까지 보여주게 되었다 보니까는 이걸 안 볼 수도 없었던 겁니다. 거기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떠한 움직임이 보여지게 되었다? 현재 자리는 큰 틀로 놓고 봤을 때 박스권입니다. 그런데 이 바닥권에서 갑자기 거래량이 붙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추세 자체로 놓고 봤을 때 계속해서 저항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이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아, 방향을 바꾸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구나. 우리에게 이 부분을 확인시켜주고 있어서 소개를 이 구간에서 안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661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현재는 거의 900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 달성은 완료가 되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죠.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4년 3월 22일 금요일 오전 11시 15분에 이캐시 0.072원에 0.08원 보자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런데 얘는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정확하게 이후 추가 상승을 하면서 0.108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어떻게 되었다? 자연스럽게 돌파가 되면서 수익 극대화까지 가능했을 것이고 그냥 여기에만 걸어놨더라도 12%는 나오게 된 것이죠. 그러면 그동안 혼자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잘 봤다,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라고 하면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만큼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